오늘은 비트 수확하러 왔는데요. 큰 것만 뽑을 거예요. 딱 요만큼이거든요. 그래서 요만큼이라서 몇 개 안 될 것 같아요. 당근도 이만큼 심었는데 당근이 잘 안 됐어요. 이만큼 심었는데 잘 안 됐어요. 그 장아찌 생각이 안 날라니까. 이게 비트예요. 근데 비트가 저는 큰 것만 뽑을 거예요. 근데 이게 작은데 그냥 뽑혀버렸어요. 이 정도면 제 주먹만 한가요? 비트가 별로 크게는 안 들은 것 같아요. 그냥 씨로 심은 거라서 잔잔한데요. 큰 것만 수확할 건데 뽑아보면 또 생각보다 작네요. 아, 진짜 작다. 큰 것만 골라서 뽑는데도 이렇게 작네. 이건 같이 뽑혀버렸어. 이거 비트를 가지고요. 이거 잎을 버리는 분이 있는데 이거 잎은 이제 이렇게 없앤 건 다 버리고요. 이 안에 걸려서 이걸로 장아찌 담아 먹어도 되고 쌈 싸 먹어도 좋아요. 이거요. 저는 이거 장아찌 한번 담가 보려고요. 이거만 다 작아서 그냥 좀 더 놔둬보고 20개도 안 나오겠는데 잠시만. 20개씩 나오려나? 이렇게 작은 거가 그 중에서 제일 큰 거네. 그치? 생각보다 안 들었는데. 큰 것만 골라서 뽑아야 돼. 장마철인데 그냥 놔둬도 되나 이것도 그냥? 너무 안 커서 그냥 놔둬볼까? 장마중에 이거 맛이 없을 것 같아서 뽑는데.
다 자라. 이렇게 큰 개가 없어. 이만큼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 자라 이제. 이만큼만 수확해야 되겠다. 응? 뭐야? 빨리 가야 되겠다.
그만?
이게 전 장마 줘서 이거 뽑아보려고 왔는데요. 이거 하나만 제대로 컸네요. 이거 하나만 제대로 크고 다 자라요. 이런 거. 근데 이걸로 저는 비트가루도 만들고 피클 만들 거예요. 수확하는 게 너무 엉성하네요. <laughs> 별로 안 돼서.